결국 삼 차전에 결장하게 된 포르징기스. 이 과정에서 부상을 입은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파이널 시리즈 복귀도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할러데이의 수비를 뚫고 들어가는 어빙이죠. 오늘은 만회할 수 있을까요? 호포드를 스피드로 제쳐버리네요. 테이텀과 일 대일을 시도하는 돈치치. 제대로 공간을 만들고 가볍게 올려놓네요. 라이블리에게 센스있게 찔러주는군요. And one까지 만들어내는 라이블리.
Back three every single.
히트 체크해보는 어빙이죠. 오늘 지구는 평평합니다. 브라운이 어빙을 마주하네요. 가볍게 더블 클러치로 올려놓습니다. 돈치치가 수비에게 막히는 듯 했죠. 하지만 넣어버립니다.
This is a playful.
엑섬이 빈 공간을 침투하는군요. 강력하게 림을 파괴시켜버리는 단테 엑섬. 댈러스 선수들이 멍 때리고 말았죠. 테이텀이 두 손으로 찍어버리네요. 좋은 패스였죠. 다시 한번 파고드는 어빙. 왼손으로 마무리합니다. 공간이 생기자 그냥 조준해보네요. 탑에서 삼 점포를 꽂아버리는 테이텀. 이번엔 paint zone으로 진입합니다. Euro step으로 제치고 마무리죠. 어빙이 하우저와 춤을 추는군요. 깔끔한 step back 쓰리. 이번엔 side step back인데요. 전반전 아주 뜨거운 남자입니다. 벌써 이십 득점 중인 어빙. 탑에 위치한 테이텀에게 전달하네요. 삼 점 또 하나 추가. 이번엔 베이스라인을 타고 드는데요. 브라운에게 식도 패스. 브라운이 어그로를 제대로 끌었죠. 틸먼의 삼 점포입니다. 쿼터 마무리가 상당히 좋지 않은 댈러스. 브라운이 전의를 상실케 만드네요. 사 쿼터 이십일 점 차나나는 양팀인데요. 프리처드를 공략해보는 돈치치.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더블팀에서도 그린을 찾았군요. 완벽한 찬스 making을 보여주는 루카 매직. 이번엔 워싱턴에게 환상적인 kick-out 패스. 육 점 차까지 쫓아갑니다. 브라운과 돈치치가 넘어지죠. 돈치치의 반칙이라면 육 반칙 퇴장인데요. 수비자 반칙이 유력해 보이는 상황. 댈러스는 무조건 challenge를 해야죠. 돈치치는 다소 억울한 표정입니다. 결국 challenge에 실패하고만 댈러스. 플레이오프 첫 퇴장을 당한 돈치치네요. 테이텀이 어렵게 올려놓는데요.
브라운의 천금 같은 putback 득점. 화이트가 테이텀을 받습니다. 잘 돌아섰죠. 아직은 추격할 수 있는 댈러스. 어빙이 회심의 삼 점 슛을 던져보죠. 하지만 호포드의 미친 수비가 나옵니다. 결국 홈에서까지 패하고만 댈러스. 이대로 우승은 보스턴의 차지일까요?
Came out, was aggressive from the start, and uh, he helped us get a victory.